잠언 15장 1절에서 4절 말씀. <clears throat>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멘. 잠언에 보면 사실 잠언만 아니죠. 야고보서도 그렇고 말씀에 예수님도 직접 예수님 가르쳐 주신 말씀도 그렇고 성경 말씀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우리의 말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사람의 말이 어떠해야 하는가, 그 말의 결과가 어떠한가, 이 말에 대한 교훈이 굉장히 많은데요. 굉장히 많다는 건 다르게 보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우리의 삶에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나타내는 게 우리의 말이라고 하는 거죠. 제가 전에 그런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인간의 말이 힘이 있고 인간의 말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굉장히 근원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근원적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형상하고 우리 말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가지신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말씀의 권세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힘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창세기를 보면 그렇잖아요. 창조 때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된 거예요. 그대로 되는 거예요. 조건이나 상황이 어떠하든지 아무것도 없는 무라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루어지는 거죠. 행해지는 거죠. 예수님이 그걸 그대로 보여주셨어요. 어떻게 이 말씀의 권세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잖아요. 풍랑이 이는 바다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풍랑을 향해 잠잠하라 명령하시니까 잠잠해지는 거죠. 주님 말씀이 그 입술의 권세가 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들이요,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들의 입술은 하나님처럼 되게 하는 힘, 강한 힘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 같은 수준은 못 되죠. 하나님 같은 수준은 아니지만 그 입술이 말하는 것이 열매로 맺어지는 힘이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진 게 사람의 말, 사람의 입술이라는 거죠. 특히나 내 인격에, 내 삶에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사는지, 내 입술에 어떤 말이 반복되고 가득한지, 그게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하게, 굉장히 그것이 열매로 맺어지는 중요한 힘을 나타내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 입술에 대해서, 혀에 대해서, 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사느냐에 내 인생의 불행과 행복이 거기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좌우되기 때문인 거죠. 무슨 말이 내 입에 많으냐에 따라서 내가 경험하고 살아가는 내 삶의 경험들이, 내 삶의 누림이 그 말에 의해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좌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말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다는 겁니다. 먼저 1절을 보시죠. 여기는 대조되는 말의 모습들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1절 같이 한 번 더 읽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아멘. 우리의 말이 굉장히 상대적인, 완전히 대조적인 작용을 하는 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떤 말은, 여기 과격한 말은 뒷부분에 보면 과격한 말이 노를 격동한다 그러는데, 노를 격동한다는 건 노를 막 더 일으키는 거죠. 막 사람의 마음을 흔들고 사람의 말에서 노를 일으키고 분노한 심정에 기름을 불에다 기름 끼얹는 것처럼 그 분노를 더 일으키고 더 가중시키고 그런 말이 있는가 하면, 앞부분의 말은 사람이 막 분노로 펄펄 끓어오르는데도 그 분노를 잠잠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분노를 쉬게 한다는 표현을 쓰죠. 분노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평강으로 바꾸어주고 또 위로가 일어나고 분노가 용서로 화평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말도 있다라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강하게 대조되면서 이야기합니다. 특히나 그 말의 특징들을 하나는 과격한 말 이렇게 말하고요. 과격한 말은 뭐 다른 번역이나 의미들로는 고통스럽게 하는 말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과격하다는 건 막 이렇게 되게 공격적이고 강렬하고 뭐 이런 표현들이 들어있는데, 또 다른 의미로는 고통스럽게 하는 말 이런 의미들도 들어있습니다.
그런 말들은 자꾸 분노에 분노를 낳게 한다는 거죠. 사람이 내 속에서 분노가 더해지게 하는 것도 있고요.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이 분노 속에 있는데 그 분노를 더 막 이렇게 돋우고 일으키는 그러한 모습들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유순한 대답, 요건 꼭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유순한 말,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특히 대답이라는 표현을 쓴 것은 상대방의 말에 대해서 막 이렇게 막 일어나는 말에 대해서 반응하는, 응대하는 말이라는 의미에서 대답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이건 두 사람이 막 하는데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화가 난 사람 마찬가지입니다. 나한테 대해서 막 화가 나서 막 분노를 끌어붓는 사람, 거기에도 유순한 대응, 유순한 말로 답하고 대응하는 것은 분노를 가라앉힌다, 쉬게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도 막 어떤 제3자에 대해서 화가 나서 막 끓어오르는 그러한 자리에도 내가 이 유순한 대답, 유순한 대응으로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의 분노를 이렇게 가라앉혀주고 쉬게 해주고 평안을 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통로가 된다라는 거죠. 유순한 말이라는 건 다르게는 부드러운 말, 이런 표현들이 될 겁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부드러운 말 될 거고요. 또 어떤 대상에 대해서 부드러운 말, 여유를 가지는 말, 이런 말들이 분노를 그치게 하고 분노를 쉬게 할 수 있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도 없이 이런 상황들은 우리가 만나게 되죠. 우리 자신도 막 어떤 때는 어떤 상황에 탁 부딪히면 분노가 확 일어나잖아요. 또 관계 속에서 서로가 분노와 분노가 부딪히는 자리도 우리가 만나게 되고, 또 누군가의 이야기를 또 우리가 함께 하게 되는 상황들도 나타나게 되고, 다양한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람들의 마음과 사람들의 감정과 모습에서 분노를 쉬게 해주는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끓어오르는 분노, 폭발하는 분노, 쏟아지는 분노를 이렇게 하나님의 평강으로 좀 바꾸어 줄 수 있는 힘이 오늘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말을 통해서 이 부드러운 말, 유순한 말이라고 하는 이 말들을 통해 단지 톤을 낮춘다, 톤도 되게 중요합니다. 막 이렇게 감정이 날카로울 때는 이렇게 좀 저톤으로, 낮은 톤으로 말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훈육할 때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훈육에 대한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부모가 화가 났어요. 애들을 훈육하는 것들이 할 수 있으면 이걸 톤을 낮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리를 작게 하는 게 아니라 막 하이톤으로 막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긴장하고 위협을 느끼지 교훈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마음이 상하고 상처를 받지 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가 전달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분노가 올라갈수록 내 감정이 예민하고 막 올라갈수록 우리의 말의 톤은 낮출 필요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아이들의 교육이나 훈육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말의 톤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의 내용 더더욱 여유를 가지는 말, 사람에 대해서든 상황에 대해서든 여유를 가질 수 있고 여지를 두는 말, 부드러운 말, 좀 평안하게 하는 말, 힘이 되어주는 이런 말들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분노를 그치게 하고 분노를 쉬게 하고 분노를 평안으로 자꾸만 바꾸어 줄 수 있는 소중한 역할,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감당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 보시죠. <coughs> 2절 같이 읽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아멘. 당연한 이야기 같아 보입니다. 사실 2절 말씀은 보면 어떤 이야기냐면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걸 쏟아놓는다. 지혜로운 자의 입은 지혜를 베푼다. 당연하죠, 그죠? 근데 이게 보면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 우리 입의 말에 대해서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사람의 말이다. 말이 어디서 전혀 엉뚱한 데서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내 속에 있는 것들이 나오는 거다. 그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니까 다르게 보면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안에 계속 쌓아가고 더해가고 키워갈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럴 때 우리의 입으로 나오는 말들이 정말 하나님의 지혜를 말해줄 수 있고 하나님의 지식을 말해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여기 지식을 선하게 베푼다라는 표현은 잘 분별하게 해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을 할 수 있는 거기에는 사람들이 상황에 대해서건 사람에게 대해서건 어떤 부분에 대해서건 자신의 어떤 상태에 대해서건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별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해 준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말을 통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사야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고백이 나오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내게 학자의 귀를 갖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게 학자의 혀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학자의 귀라는 건 뭐 공부를 많이 하고 지식적인 걸 많이 배우고 아는 그런 귀, 그런 말이 아니에요. 학문적인 것들을 뭐 잘 논술하고 잘 가르치는 그런 말이 아니고 그 뒤에 설명을 해놨어요. 뭐라 그러냐면 학자의 귀는 어렵고 곤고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형편을 잘 들어줄 수 있는 귀, 그걸 학자의 귀라고 표현한 거죠. 학자의 입, 학자의 말도 동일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내가 말로 잘 도와줄 수 있는 말, 그것을 학자의 말이라고 고백하는, 학자의 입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좀 특히나 혼란함 속에 있고 어려운 상황들이 되면 많은 경우 혼란함을 같이 겪습니다. 뭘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오늘 내게 일어나는 이 감정을 내가 어떻게 다루어내야 할지, 결국 우리가 부딪혀가는 인생의 문제들이 이런 것들이 막 뒤엉켜 있어요. 내 앞에 삶의 문제를 어디서부터 풀어가야 될지, 어디서 실마리를 찾아야 될지, 어느 방향을 보아야 될지, 어디서 도움을 구하고 찾아야 할지, 어떤 힘을 가져야 할지. 문제가 부딪히고 상황이 부딪히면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럴 때 자꾸만 우리 서로 서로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꾸 키워가고 채워져가고 그런 힘들을 가질 때 어려움들이 이 사람에게 일어나면 또 하나님의 이 마음과 은혜가 부요한 이들이 말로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뜻으로 어떻게 분별해야 하는지를 서로 격려하고 서로 비추어주고, 뭐 거창한 신학적인 지식으로 다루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말씀의 지식이, 아이고 나는 말씀을 잘 몰라서요. 말씀을 지식적으로 꼭 많이 알아야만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아닙니다. 깊게 말씀 통해, 기도 통해 우리의 평생의 삶이 자꾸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선함이 자꾸만 쌓여지고 있는 이들이 사실 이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잘 분별하게 도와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선하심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의 혀, 우리의 말 날마다 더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을 보시죠.
3절은 보면 그 중간에 여호와의 눈이 악인과 선인을 언제나 감찰하신다. 그 선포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지켜보시는 거죠. 지켜보시는데 특히나 하나님의 선함, 하나님의 악함, 이 분별이 하나님께는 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 분별을 가지신다. 분별을 가지신다는 건 뭔가요? 감찰하신다, 판단하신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의로 행하신다는 결과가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분별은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의의 행하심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다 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그 의지와 그 신뢰가 날마다 좀 더 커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함과 하나님의 의에 대한 내 신뢰와 의지가 있으면 내가 조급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스스로 아무리 우리가 의롭게 뭔가를 행한다 해도 우리에게는 약함들이 있고 약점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의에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의를 의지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우리는 훨씬 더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4절 같이 읽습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멘. 4절도 말에 대한 교훈으로 이어집니다. 여기도 보면요, 두 가지 대조를 하는데 하나는 온순한 말, 온순한 혀, 두 번째는 패역한 혀, 패역한 말, 이 두 가지를 대조합니다. 온순한 혀는 온순하다는 표현은 고요하고 평정하고 평안하고 관대하고 이런 의미들을 갖고 있어요. 평안한 말, 관대한 말, 여유로운 말, 이 말들은 생명나무가 된다. 생명나무는요, 생명을 낳는 나무죠. 생명을 열매 맺는 나무죠. 그런 말이 인격과 관계와 삶 속에 자꾸 생명이 일어나게 한다. 하나님의 생명의 힘이 나타나게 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패역한 혀는, 패역하다는 건 그릇 행한다, 악을 행한다, 왜곡, 뒤틀린다, 비튼다, 구부러뜨린다, 이런 의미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왜곡된 말, 악한 말, 이렇게 상하게 하는 말, 이런 말들은 결과는 뭐냐면 마음을 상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인격과 삶을 자꾸 상하게 하는, 상처를 내고 아프게 하고 쓰라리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그렇게 그런 말들이 그런 것들을 낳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자, 오늘 우리의 모습들이요.
우리의 말이 생명을 일으키는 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술은 너무 중요합니다. 생명을 일으킨다는 건, 생명이 전해지고 일으킨다는 건 전도에만 해당되는 것이 사실 아닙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 말로 생명이 전해져 꼭 그런 것만이 아닌 거죠. 내가 하나님의 인격이 내 입술에 하나님의 인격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는 그 말들은 사람의 마음과 사람의 영혼과 사람의 삶에 생명을 일으키는 것이 되는 겁니다. 생명을 낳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의 말들이 정말 하나님의 평안의 말들이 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들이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 관대한 말, 하나님의 의로운 말들이 다 되어서 우리 함께하는 우리의 서로의 인격과 삶 속에 자꾸만 하나님의 생명을 일으킨다는 건 자꾸만 죽어가는 마음이 살아난다는 이야기예요. 영혼이 쇠하고 막 이렇게 움츠러들고 짓눌리는 그 자리에 다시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고 평강을 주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소성하게 하시고 그 힘이 우리의 말을 통해 나타나게 된다고 말씀하는 거죠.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말이 사람들에게 생명을 일으키고 평안을 일으키고 살아나게 하고 소성하게 하는 귀한 생명의 통로로 쓰임 받으시는 복된 입술, 복된 말들, 복된 생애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